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 MBC 토크쇼 뉴스앤이슈 문영철입니다. 전남 광주 행정통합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특별법안이 국회에 발의됐고 최근엔 도의회 동의 절차도 완료됐습니다. 본격적인 법안 심사가 시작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행정통합을 지역 발전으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행정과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고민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오늘은 지역사회가 무엇을 준비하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두 분 소개합니다. 김태균 전라남도 의회 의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박병희 순천대 경제학 전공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행정통합 이슈가 본격적으로 부상한 지 이제 한 달이 좀 넘었습니다. 말 그대로 급물살을 타고 있는 상황인데 원론적인 얘기는 취지에서 행정통합이 추진됐고 지난 4일에는 도의회에서 동의 절차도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예.
이게 주민투표를 대신하는 거라 의미가 큰데 도의회 공식적인 입장 어떻게 좀 정리가 됐습니까?
예, 먼저 우리 지방자치법에는 지방자치법 제5조 3항에는 지방자치단체를 폐지하거나 그다음 설치하거나 나누고 합칠 때는 반드시 지방의회의 의견을 듣도록 하는 강제조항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 지난 4일 전남도의회에서는 전남도에서 제출한 우리 통합안에 대한 청취의 건을 제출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우리 의회에서 공식 의견으로 찬성 의견으로 했다는 부분을 절차에 따라 찬성 의견을 했다는 부분을 밝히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지난번 그 국회 발의에서 특별법 법안이 발의됐을 때 반영되지 못한 그런 안들이 있어요. 저희들이 그런 미반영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저희들이 부대 의견으로 달아서 도민의 뜻을 받들어서 달아서 채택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법안에 지금 빠져있는 핵심 현안이나 항목들을 추가시키는 게 이제 중요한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어떤 전략을 좀 갖고 계세요, 그럼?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미반영된 부분을 12가지 항목을 저희들이 추려서 지난 2월 5일 국회 행안위를 방문했습니다. 거기 저희들이 국회 행안위원장을 면담하는 자리에서 저희들이 의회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좀 제출을 했고요. 예, 앞으로는 이런 부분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제일 주요 쟁점 사항은 저희들이 주청사 부분입니다. 지금 우리 특별법안에는 주청사 문제를 정하지 않고 지금 그렇게 특별법안에 반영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 추후에 이런 부분이 지금 통합 이후에 대한 주청사 문제로 지역 간의 갈등이 상당히 심각할 거라 예상하고요. 또 하나는 명칭 부분인데 명칭을 전남 광주특별시 명칭을 쓰되 약칭으로는 광주특별시라는 명칭을 쓰기로 했습니다. 공식 명칭이 있는데 왜 약칭을 써야 됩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삭제해달라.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국립의대 신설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재정 규모의 배분 기준, 이런 부분을 함께 제가 12가지를 일일이 시간상 제가 뭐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우리 법령에 제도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렇게 저희들이 하고 전달을 했습니다.
네. 법안이 통과되면 행정통합 사실상 이제 확정되는 행정통합 관련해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부분 중 하나가 이제 정부의 재정 지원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1년에 5조 원씩 4년 동안 20조 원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이 돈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제도적 장치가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먼저 재정 지원에 따른 활용 원칙이 명확히 좀 명시화돼야 된다. 방금 말씀하셨지만 교수님께서 인구가 많으면 뭐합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런 활용의 기준이 명확히 좀 돼야 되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재정 인센티브 규모보다는 배분 기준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관리 구조, 이런 부분들 어떻게 하실 것인지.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지금 법령에 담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반드시 담아야 된다. 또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우리 방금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전남은 22개 시군으로 된 도농통합형 도시입니다. 20개 시군이 지역 소멸 위험 지역으로 이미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 특성에 따라서 또 배분 기준도 반드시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또 그리고 이런 부분이 지금 4년간 5조 원씩에서 20조를 준다 그랬는데 그럼 4년 뒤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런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함께 담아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요. 그 다음 또 의회에 대한 집행을 점검하는 통제 장치가 반드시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이제 동부권이 소외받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행정통합이 이루어지면 더 변방으로 밀려나는 것 아닌가 이런 우려도 점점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뭐 정치권이나 지자체는 뭐 지역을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런 두루뭉술한 약속은 뭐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걸 제도적으로 또는 명시화할 수 있는 방안 어떻게 좀 고민하십니까?
예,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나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소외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주민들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좀 명시화, 제도적으로 이 부분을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시겠지만 우리 전남은 전남의 경제의 중심축을 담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중심축으로서 산업에 기여하는 정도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이 같이 재정 배분을 하는데 또 기준으로 삼아야 될 필요성이 저는 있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법령에는 담겨 있습니다. 삼청사를 균형 있게 운영한다. 우리 여기 동부청사, 무안청사, 광주청사. 그럼 이 부분도 균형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도 세부적으로 우리 전남 같은 경우는 경제의 중심 아닙니까? 그러면 경제의 중심답게 이런 부분도 반드시 우리 특별법에 구체적으로 좀 담아 놓을 필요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행정통합이 이루어지게 되면 인구나 인프라가 도시권에 몰리면서 농어촌 지역의 소외 현상이 더 심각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먼저 행정통합의 취지는 교수님께서 방금 말씀하셨지만은 수도권 1극 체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국을 5극 3특 체제로 개편하는 취지입니다. 예, 그렇게 했을 때 특별시 내 지역 균형 발전이 최우선적으로 이 부분도 명시화가 돼야 됩니다. 법령에 좀 담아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권역을 지금 동부권, 서부권, 광주권 이런 부분을 다핵 구조로 지금 분리를 해서 그 특성에 맞게 배분에 대한 부분, 재정에 대한 배분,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한 배분, 역할에 대한 배분 이런 부분이 명시화될 필요가 있을 때 비로소 제 역할을 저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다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지역 경쟁력을 키우는데 최우선 과제로 재정이 좀 집중되어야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방금 말씀하셨는데 교수님께서 이번에 특별법안에 구청도 시군구 자치권을 인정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특별법안에 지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구청도 이제 앞으로는 직접 담당해서 제가 그렇게 되면 할 것으로 보고요. 근데 이제 우리 시군이 문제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 시군의 재정은 너무나 열악하지 않습니까? 20개 시군이 지금 인구 소멸 지역 소멸 지역이고 16개 군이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참으로 심각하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재정 기준을 어떻게 삼아서 지원할 것인지 이 부분도 꽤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예, 행정통합 관련해서 가장 중요하게 언급되는 분야가 바로 이제 산업적 측면에서 동부권의 역할을 어떻게 보세요?
예, 먼저 동부권과 광주권은 경쟁 관계가 앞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기능과 역할을 서로 분담하는 관계가 저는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만이 잘 또 될 수 있다. 그렇게 보면서 아시겠지만 우리 전남은 전남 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지역으로 우리 지역 내 총생산의 약 한 62%를 분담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전남 경제의 핵심 축이 우리 동부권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전남 동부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철강 산업이랄지 석유화학 산업은 지금 침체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뭐 중국발 뭐 과잉 공급, 그다음에 미국발 관세 폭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침체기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국면을 하루빨리 좀 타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우리가 산업에 대한 대전환이 반드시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수님 방금 말씀하셨는데 우리 지역은 또 신산업에 대한 육성도 시급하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차 전지랄지 수소산업이랄지 이런 부분도 반드시 우리가 좀 거점 지역으로 좀 선정이 돼서 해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광주 같은 경우에는 AI 방금 말씀하셨고요. 또한 우리가 연구 개발을 할 수 있는 R&D 같은 이런 부분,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인재를 좀 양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특화해서 광주권에서는 좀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서로가 좀 역할을 분담했을 때 전체적인 우리 통합시에 대한 경쟁력이 살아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방금 뭐 철강 석유화학 산업 침체 말씀하셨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이 침체가 뭐 당장은 끝날 것 같지 않고 당분간은 좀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기존 주력 산업의 위기 극복이나 산업 재편 요거를 좀 담보할 수 있는 방안은 뭐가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걱정이 되는데요. 앞으로도 아마 우리 철강산업과 석유화학 산업은 아마 위기가 당분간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방금 제가 이야기했듯이 철강산업과 석유화학 산업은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대전환이 필요하면 막대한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이 기업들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국가 차원에서 좀 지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이 대전환이 이루어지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 부분은 단기적인 지원이 아닌 중장기적인 지원으로 갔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한 번 주고 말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중장기적인 지원이 있어야만이 이 부분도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도 대전환이 되게 되면은 우리가 또 신산업, 방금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2차 전지나 수소산업에 대한 그런 역할도 좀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철강업과 석유화학산업이 침체가 되고 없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전남은. 예, 말 그대로 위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반드시 이번에 법령에도 좀 제도화시켜서 명시화시킬 필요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이 기존 주림 광주나 서부권 같은 경우를 보면 그쪽은 이제 AI나 신재생에너지, 모빌리티 이런 신산업들을 육성하고 있고 실제로 투자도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네, 그렇다면 동부권 산업에 대한 지원이 앞으로 행정통합이 되면 좀 약해지는 것 아닌가, 그쪽으로 신산업이 집중되기 때문에 뭐 이런 우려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그래서 교수님께서도 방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앞서 계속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거 제도적으로 이거 동부권에 대한 부분에 대한 신산업이면 신산업, 기존의 산업이면 기존의 산업, 이런 부분이 반드시 명시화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선언적 의미는 아무 이거는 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반드시 특별법에 좀 담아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 사업이 어떤 부분에 어디 동부권에 어떤 사업이 들어가고 서부권에 어떤 사업이 들어가겠다. 이런 부분을 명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요. 예, 특히나 방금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동부권도 그런데 뭐 물풍모입니다. <laughs> 저희들도. 왜냐하면 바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요즘은 그런 신재생에너지, 신에너지로 해서 서부권으로 많이 가는데 동북도 풍부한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산업이 좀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균형 발전 차원에서 또 서부권을 그렇게 아마 유치를 하고 있는데 우리 기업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인센티브가 따라야 됩니다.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대기업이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삼성, SK, 현대, LG요. 그럼 이러면 이분들을 투자를 유치를, 이분들에게 투자를 유치를 종용을 하려면은 당근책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막연하게 여기 좀 우리 전남에다가 동부권에다가 투자를 해주세요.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세제 지원이랄지 여러 가지 또 인프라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반드시 좀 병행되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정 규모의 대규모로 지금 사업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이 부분을 통합의회에서도 좀 상시 이 부분이 산업적으로 재정적으로 배분을 제대로 하는가 이런 부분을 점검하는 구조를 좀 갖춰야 된다. 그래서 이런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런 문제도 한번 고민해야 될 부분인데 광주와 서부권은 가깝고 그리고 동부권은 광주나 서부권하고 멀고 또 전국적으로 봐도 뭐 전라선은 아직 고속화도 안 돼 있고 이런 측면인데 어떻습니까? 구체적으로 행정통합 이후에 어떤 정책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그래서 저도 이 동부권을 하나의 생활산업권으로 묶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광역도로망과 철도망 이런 부분을 좀 인프라를 확장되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은 우리의 그 발이 될 수 있는, 손과 발이 될 수 있는 대중교통입니다. 이런 부분, 노선에 대한 부분, 요금에 대한 부분, 환승 절차랄지 이런 부분도 통합해서 좀 일어나다 시킬 필요가 있다. 또 하나 우리가 여기가 산업도시 아닙니까? 그래서 항만과 산업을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교통체계도 운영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 동부권에 대한 산업 경쟁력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대 문제 한번 짚어보면 이번에 국회에 발의된 특별법안에는 의대 신설에 대한 내용이 빠져 있습니다.
네네.
이 대전 충남 같은 경우에는 특례 조항이 포함이 돼 있어서 우리 지역에 좀 반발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상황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예, 다소 아쉽습니다. 물론 국회 발의 과정에서 나온 사항이지만 저희들은 국립통합의대를 설립하기 위해서 순천대와 목포대가 통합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그 발의 과정에서 빠졌는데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는 곳이 우리 전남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우리 통합특별법에 명시화가 돼야 된다. 아마 그렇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또 이 부분을 방심해서는 안 되고요. 우리 전남도의회에서도 이런 부분이 반드시 특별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교수님 하신 말씀 많을 것 같아요. 이제 주청사 문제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의장님께서는 어떤 기준이나 원칙을 갖고 이 주청사를 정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시는지, 또 우리 순천 같은 경우는 동부청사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세 개 청사를 좀 균형 있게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떤 원칙이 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우선 주청사 문제는 벌써 지금부터 지역 간에, 세대 간에 약간 좀 감정의 골이 <laughs> 쌓이고 있다.
그렇죠.
저는 상당히 이런 부분이 우려할 부분이다. 그래서 반드시 특별법이 제정되고 공표되기 전에 이 부분은 빨리 이 부분, 주청사 부분도 저는 해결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부분 역시 우리가 수도권 일극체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국을 5국 3특 제도를 하는 부분은 균형발전 차원입니다. 예, 그렇게 그런 맥락에서 청사 문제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특히 지역에 대한 균형 발전 차원과 우리가 또 행정의 효율성도 좀 높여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다음에 균형성, 상징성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을 좀 객관적인 기준을 토대로 주청사 문제는 해결할 필요가 있다. 그리하고 우리 삼청사 부분은 또 법령의 우리 발의 과정에서 동부청사를 제일 먼저 썼어요. 동부청사, 무안청사, 광주청사. 근데 먼저 쓴다고 해서 이 혜택을 더 많이 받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균형적으로 좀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법령에 반드시 담아야 된다. 특히 우리 전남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산업의 중심입니다. 그러면 산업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경제 중심의 청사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제도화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예, 저도 그 동의를 합니다. 도심 팽창은 이제 안 된다. 왜냐하면 인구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심 팽창보다는 어떻게 우리가 기존에 있는 도심을 잘 활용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고요. 핵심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통합 과정에서 동부권이 중심이 돼야 된다. 특히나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동부권에는 모든 경제 산업의 틀이 우리 동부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부권을 중심으로 한 우리가 남중권 중심, 동부권 중심의 경제축을 만들어 갈 필요가 있다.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 동부권은 경쟁력을 가지고 잘 갈 수 있다. 그렇게 봅니다.
네. 지금까지 김태균 전라남도 의회 의장, 박병희 순천대 경제학 전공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